안녕하세요. 이경디자인 박선영입니다. 오늘은 분당의 부촌인 정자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평형대는 54평형이고요. 처음에 고객님을 만났을 때 일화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영림전시장에 우리 고객님 모시고 전시장을 구경하고 있을 때 이 네 분을 처음으로 맞이하게 되었어요. 저를 보고 이경디자인 대표님이시다라고 반갑게 아는 척을 해주셨어요. 저 이경디자인 팬이에요 라고 하시면서 저희 이경디자인에 의뢰를 해주셔서 이렇게 준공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영림에서 저희 지금 뒤에 보이시는 저 스타일, 젠 스타일을 굉장히 원하셨고 거기에 맞게끔 주방은 모던한 스타일을 원하셨습니다. 이경디자인이 고객님 니즈에 맞는 인테리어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여기가 전실입니다. 전실이 아주 넓습니다. 창도 크게 나와 있어서 굉장히 쾌적해요. 여기가 방이었고요. 방에 큰 창이 있는데 창을 조금 줄였어요. 왜냐하면 이쪽에 있는 방에서 전실이 보이는 게 너무 프라이빗하지 않고 그렇다. 창을 줄여달라. 그래서 좀 창을 줄였고요. 여기는 고객님 두 분이 사시니까 현관 전실의 신발장이 그렇게 크게 많이 차지하지 않아도 돼서 넓고 깨끗한 공간을 요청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현관문도 저희가 필름을 했고 여기도 전체적으로 우리 샤시 밑에도 필름을 해서 오염이나 이런 부분들을 막았고요. 걸레받이는 저희가 안 해요. 바닥은 1200개 600 타일을 길쭉길쭉하게 깔아서 이 공간을 조금 더 넓어 보이고 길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드렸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시겠습니다. 제가 지금 독특한 걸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이 집의 독특한 아이디어. 이거는 고객님이 아이디어를 내셨는데 너무 괜찮았어요. 여기가 주방으로 이어져 있는 원래 방화문이 설치되어 있는 공간이었어요. 그러나 이게 하나의 톤으로 장처럼 보이게끔 했는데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이시나요? 그냥 장 같죠? 여기는 재활용 쓰레기를 버리는 공간입니다. 주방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하부만 뚫어드렸어요. 외출할 때 이 쓰레기를 바로 버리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꾸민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도 선반의 수납 공간은 포기하지 않았다. 너무 괜찮은 아이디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재활용 쓰레기 어디다 놓을까 고민하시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해보세요. 너무 괜찮은 공간이고 냄새도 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오시면 옛날 20년 정도 된 50평 대형 평형들이 기역자로 꺾인 전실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서 있는 공간이 중문이 있던 공간이었고 이거는 우리가 내력벽이라고 합니다. 내력벽은 철거가 안 돼요. 그래서 이 내력벽이 튀어나온 공간이 이 입구가 너무 좁아 보여서 저희는 이 부분을 라운드 처리해서 같은 필름으로 현관과 이어지게 만들어 드렸고 기둥이라고 느끼지 않게 하나의 모양처럼 보이게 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신발장은 한솔팩트의 가구로 해서 질감이 있는 가구 소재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띄움 시공을 원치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띄우게 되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주방과 이어져 있는 도어가 띄움 시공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라인을 맞췄다. 바닥 라인까지. 대신에 벤치 쪽에 저희가 간접 조명을 넣어서 포인트를 줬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벤치에는 포인트 될 수 있는 타일로 마감을 드렸고 오브제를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드렸고 차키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어요. 이 공간이 빈 공간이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열면 구두 주걱, 구두약 올려놓을 수 있는 서랍으로 만들어 드렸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벽 조명도 조금 하면서 한껏 분위기 연출을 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거울을 이쪽에 달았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항상 이유가 있거든요. 여기를 열어보면 우리 세대 분전함을 가리기 위한 거울을 이렇게 시공했다. 벤치에서 앉아서 신발을 신고 외출할 수 있게끔 이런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중문은 여닫이로 했습니다. 180도 스윙으로 여기도 열릴 수 있지만 안으로도 열릴 수가 있는 그런 중문으로 비대칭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안으로 들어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중문으로 들어와서 복도의 아트 월이라고 하는 부분을 포인트로 보통들 많이 꾸미세요. 어떤 분은 대리석, 어떤 분은 그냥 깔끔하게 그림을 거시는 분들도 있는데 최근에 현관 중문에 들어와서 여기에 그림 거는 것도 식상한 인테리어의 컨셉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에는 밋밋한 느낌보다 손으로 느끼는 촉감의 마감재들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영림에서 결 패널이 나왔는데 라이트를 비췄을 때 이 결이 조금 더 입체감이 나기 때문에 입구 쪽에 포인트를 한껏 멋스럽게 냈고, 여기가 입구 쪽에 방이 3개가 붙어 있어요. 여기가 좀 방이 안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라인을 맞추면서 스텝 도어로 마감을 쳤고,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데가 공용부 화장실 입구거든요. 화장실 문은 우리 안방에 들어가는 입구와 사이즈 공간을 맞춰서 색감을 달리했어요. 그러면서 드레스룸 들어가는 도어 자체는 컬러를 <laughs> 벽면에 맞췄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공용부 화장실을 이경 디자인이 어떻게 꾸몄는지 가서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공용부 화장실인데요. 50평대 치고는 조금 작아요. 폭은 좀 넓고 길이가 조금 짧아요. 그래서 조적벽을 원하셨거든요. 욕조를 따로 두고 저희가 치맛단을 이렇게 타일로 마감을 하면서 조적벽은 아주 얇게 했어요. 우리가 욕조에서 샤워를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할 때 이쪽 세면대로 물이 튀는 게 싫으신 거예요. 그래서 조적벽을 하고 타일 세면대, 여기는 저희가 under counter wall로 하고 폭포 세면 수전으로 해서 조금 더 요즘 트렌드한 인테리어의 공용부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밑에는 화장실 청소하는 도구들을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세면대를 만들어 드렸고 상부장도 만들어져서 여기 화장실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수납의 공간을 최대한 늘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욕조에 있는 공간에도 또 매립수전을 해서 굉장히 요즘 시대에 맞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타일이 패턴도 없고 질감만 있어서 단순하지만 아름다운 공간이 바닥과 벽을 타일이 또 하나 승화시킨 인테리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서 여기가 옷방인데 고객님이 입구에 지저분한 옷들이 현관에서 보이는 게 싫으시대요. 여기는 환기만 하면 돼서 창을 위로 올렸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제가 이 방을 설명드린 거고요. 양쪽에 붙박이장을 꽉꽉 채워서 수납의 공간을 늘린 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에도 전체적으로 우리가 파사드 벽지를 했는데 저희가 신한벽지에서 파사드 월가드 벽지를 협찬을 받았습니다. 이 집에 적용을 해드렸는데 올해가 마지막 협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천정까지도 신한벽지로 마감을 했는데 고객님이 오실 때마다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신한벽지 너무 이쁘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 집의 우아함을 강조한 벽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가시겠습니다. 어때 보이세요? 제가 어떤 비밀의 문을 열고 입장하는 이 집의 집주인으로 보이시죠? 보이는 이 공간이 영림 전시장에 가보시면 이렇게 꾸며놓은 공간이 있어요. 젠 스타일에 맞게끔 양쪽에 간살로 해서 굉장히 동양적인 이미지를 연출한 그 공간이 고객님 눈에는 너무 멋진 공간이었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 전시장에 봤던 그 모습을 이경 디자인이 여기에 연출을 했는데 참으로 이 앞에 있는 가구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잘한 공간이 아닐까. 그래서 고객님도 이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드신대요. 이 중문은 이렇게 닫았을 때는 문짝이 4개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열릴 수가 있습니다. 양방향이라 할 수 있어서 공간에 따라서 연출할 수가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도 하면 열었을 때 그냥 우드 느낌의 필름을 한껏 여기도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주 동양적이라는 걸 여기서 느끼게 하잖아요. 이렇게 저희가 도어를 만들었고 인도어 시트를 만들었어요. 그냥 인도어 시트가 아니라 여기 하부에 보시면 수납 공간도 우리가 확보를 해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양쪽으로 문이 열리다 보니까 5개의 수납 공간을 짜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발코니 있는 부분에 바닥과 벽과 천정을 같은 색의 필름으로 했어요. 빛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공간이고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취향에 맞춰서 조명이 <laughs> 1.5인치 조명 2개밖에 없습니다. 왜 저렇게 작은 조명을 딱 2개만 했을까라는 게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안쪽에는 실외기실이에요. 그래서 실외기실도 같은 필름으로 마감을 쳤어요. 저희가 이 방화문도 교체했거든요. 안쪽에 실외기가 있고 또 어떤 공간을 만들었냐면, 사실은 제가 처음에 여기를 실측 왔을 때 여기 앞단에가 대류변입니다. 대류변의 차소음이 굉장히 많이 나요. 저희가 올 천정을 철거하고 전열 교환기를 해서 환기를 제가 책임져 드리는 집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용부에는 전체적으로 도배하는 것보다 컬러감을 좀 맞추면서 마감재가 조금씩 다르다라는 걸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우드 필름이에요. 여기는 영림에서 나온 인피니티 디자인 그 빅슬랩이라고 하는 공간이거든요. 마감재가 금속 패널이 조금 안쪽에 들어가 있고 도장한 것 마냥 이렇게 돼 있는 패널입니다. 실링 팬을 달아드렸고요. 조명이 아주 적습니다. 고객님이 밝은 조명이 싫으시대요. 그래서 우물천정에 간접을 드리고 사이드에 매립등을 해서 집 분위기가 조명도 한껏 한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트 월에는 저희가 TV wall에 간접을 두면서 복도 아트 월에서 봤던 패널을 설명을 드리고 수납을 이렇게 했는데, 앞단에만 유리로 해서 여기 뚜껑을 열면 기가진이나 셋톱박스 선을 연결하기 위해서 여기에 홈을 파들여서 이렇게 전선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가구 색깔은 패널하고 똑같이 우드톤으로 하면 너무 우드 할 것 같으니까 와인 컬러로 좀 마감을 쳤어요. 그래서 여기에 시계도 노먼 시계를 달아서 분위기를 같이 연출하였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고객님이 전열교환기, 컨트롤러, 그다음에 인터폰 그냥 여기 한 곳에 다 모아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공용부의 스위치를 한때 모아놨고 넥스트 3.5세대를 저희가 달아드렸어요. TV wall에는 깨끗하게 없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원래 여기가 안방 들어가는 입구가 굉장히 넓었어요. 그래서 유리로 했는데 패브릭 소재의 접합 유리로 되어 있는 도어입니다. 그래서 비대칭 도어로 해서 안방에 보일랑말랑한 그런 느낌을 연출했는데, 되게 푸근하면서도 여성스러운 이 도어가 안방의 느낌을 입구에서부터 드리는 게 아닐까 싶어요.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안방 입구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조금 포인트를 줬어요. 주방에서 남는 세라믹을 감아서 이 포인트를 주고 라운드해서 안방에 들어왔을 때 환기를 하나 드릴 수 있는 공간 연출을 했습니다. 안방 들어가는 입구에 도어가 있는 공간은 문을 달지 않았어요. 두 부부가 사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만 문을 달았고, 제가 보이는 뒷부분이 화장실 문인데요. 남편이 들어갔을 때 라이트가 켜져 있는 게 보였으면 좋겠다. 서로 간에 신뢰를 하지 않기 위해서 창문을 저희가 이렇게 내어드렸습니다. 그러면 우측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가 구조가 조금 바뀌었어요. 안쪽으로는 정말 작은 안방의 드레스룸이라고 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작게 있었고, 그런 공간에 무엇을 놓을까 고객님도 너무 마음에 안 들었던 공간인데, 여기를 좀 개방감 있게 뚫어드리고, 여기 원래 있던 자리가 화장대가 있던 공간이었어요. 화장대 저희가 시공을 하고 여기는 장으로 마감을 쳐드렸습니다. 좌측에 화장실 입구인데 수건을 보관할 공간은 많지 않잖아요. 그리고 수건이 눅눅해지고, 그래서 이쪽에 화장실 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고객님이 갖고 있는 가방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꾸며드리고, 측면에는 깊지 않게끔 화장품을 올려놓을 수 있게끔 여기는 노출 콘센트를 이렇게 달아서 바로바로 드라이기를 꽂아서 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하부에도 이렇게 저희가 서랍을 만들어서 분리해서 색조 화장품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우리가 안방 입구에 나왔을 때 거울이 목이 잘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고객님이 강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길게 하부만 라운드로 해서 조명색이 변하게끔 이렇게 거울을 달아드렸어요. 그리고 포인트로 입구에서 나왔을 때도 이 조명이 또 한껏 멋스러운 부분을 강조하는 연출이거든요. 그래서 펜던트를 이렇게 시공하게 되었습니다. 안방 화장실로 갈게요. 여기가 안방 화장실인데요. 좀 독특한 부분이 있죠. 고객님은 여기에서 수건을 바로 놓고 여기에서 쓸 수 있게 세탁기 이쪽에 넣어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세탁기가 있던 공간에 욕조가 있던 공간이었어요. 욕조는 빼고 세탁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꾸며드리고, 얘가 올인원이거든요. 건조기와 세탁기를 한꺼번에 돌릴 수 있는 올인원으로 두시고, 위에는 수납 공간으로 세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세제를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세면대는 하나만 놓는데 여기서 또 화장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넓게 쓸 수 있게 세면대를 크게 만들어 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하부에는 다 수납 공간으로 저희가 꾸며드리고 측면에도 수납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전면 부분에는 확장감을 줄 수 있게 큰 거울을 달아드렸어요. 안쪽에는 변기가 있는 공간인데 조적벽을 얇게 해서 시크릿하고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다. 여기는 타일을 좀 달리했어요. 결 무늬를 줘서 나머지의 포인트를 한껏 이쪽으로 집중을 시켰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속 선반을 만들어서 위에 간접으로 두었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우리가 호텔실 화장실이 아닌가 분위기에서 연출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세라믹은 주방에서 남는 세라믹을 여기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포인트가 아닐까 싶어요. 세면수전은 아까 우리가 공용부에 봤던 것보다는 조금 얄쌍한 걸로 해서 매립수전으로 시공하게 되어드렸어요. 샤워 공간 한번 보실까요? 도어를 달아서 여기에 물이 바깥으로 새지 않게끔 만들어 드렸다는 부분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샤워 공간 안쪽에는 천장에 간접을 두고 해바라기 샤워 수전으로 인해서 앉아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드리고 좌측에 샴푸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발코니에 있는 부분을 확장을 해서 공간을 좀 더 늘려드렸어요. 왜냐면 커튼을 열어보면 저희가 멀리 산도 보이고 푸른색의 나무가 너무 잘 보여요. 침대에서 저 푸른색이 보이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얼마나 상쾌하시겠어요. 그래서 확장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양쪽에 침대 프레임도 아주 낮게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거든요. 선반으로 제작을 하고 월을 이렇게 짜드렸어요. 기존에 우리가 해왔던 방식하고 좀 다르게 간접은 위쪽으로 좀 두고 우드 느낌의 필름으로 마감을 쳤지만 패브릭 패널로 해서 기댔을 때도 조금 부드러운 푹신한 이런 공간으로 꾸며드렸습니다. 마감재를 이번에는 달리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이 안방이 이 넓은 공간을 공간 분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쪽은 또 드레스룸도 있어야 되잖아요. 다리미도 할 공간, 그리고 빨래를 개킬 수 있는 공간, 이런 공간이 정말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하프 가벽으로 해서 또 서랍장을 또 가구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옷을 개켜서 넣고 여기다 옷을 넣고 그리고 다리미 할 거 있으면 여기서 할 수 있는 공간을 해서 콘센트를 이쪽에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서랍대를 만들어 드리고 여기는 장으로 이렇게 참 공간 분리 잘한 이경 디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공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정자동 54평형 주방입니다. 구조가 조금 독특할 거예요. 보이시는 입구에 날개벽이 있는데 저기는 철거가 안 되는 벽이어서 보시면 기둥도 있고 구조가 좀 애매한 공간입니다. 저희 보세요. 테이블이 아주 <laughs> 넉넉하고 의자 뺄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합니다. 그 테이블 옆에는 이렇게 홈바를 만들어 드려서 여기도 정수기를 두었지만 조리할 수 있는 공간에도 정수기를 두어서 커피를 내릴 수 있는 부분이 간편하게 테이블 옆에 바로 홈바가 있는 게 정말 편하거든요. 그리고 유리장을 만들어서 예쁜 컵들을 DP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사실은 이 큰 장 안에 난방 분배기가 이쪽에 있어요. 이 서랍장 뒤쪽으로 그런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테이블이 원래 고객님이 갖고 있는 테이블이에요. 우드 테이블이었거든요. 이번에는 또 새로 사기에 너무 아까우신 거예요. 우드 테이블의 다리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금속으로 굉장히 튼튼하게 돼 있어서 저희가 위에 세라믹을 안 쳐드리면 새로운 가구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지금 주방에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서 고객님이 갖고 계신 테이블에 저희가 세라믹을 안 쳐드렸습니다. 참 독특하게 우리 남자 고객님이 그린색을 놨으면 좋겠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셔서 본인의 퍼스널 컬러가 있거든요. 이분의 최애가 이 그린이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올리브 그린으로 바닥 컬러와 좀 맞췄어요. 이 기둥이 정말 답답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흑경을 넣어서 확장감을 좀 줘서 거기에 맞는 세라믹을 또 하면서 이 동양적이고 붓글씨 쓴 듯한 이 세라믹을 측면에도 기역자로 저희가 세라믹 시공을 해서 더 세련된 미를 아일랜드에서 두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서랍을 했고 안쪽에는 또 수납 공간 달리했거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조리의 공간이에요. 사실은 여기가 막혀 있었고 발코니를 좀 확장하신 공간이거든요. 조리의 공간을 이렇게 안쪽에서 하니까 창문을 열면 냄새가 이쪽으로도 빠질 수 있어서 대면형 주방 최근에는 또 많이 안 하기도 하는데 제가 이렇게 서 있어서 거실을 바라봤을 때 가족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이래서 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제가 여기 서 있으면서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테이블이 바로 보이고 거실이 바로 보이고, 그래서 주방에서 조리를 하시는 분이 정말 소외되지 않는 주방을 만들어 드렸어요. 싱크대는 뒤쪽에 나와 드렸고요. 그리고 인덕션은 일체형으로 해서 밀레 걸로 해서 이쪽에 나왔는데 조리를 해서 바로 이쪽에 테이블에 내놓는 그런 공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서두에 전실에서 설명했던 거, 여기가 현관하고 <laughs> 이어져 있는 재활용 쓰레기 있는 장, 여기 하부를 열면 현관하고 이어져 있는 공간이다. 그 공간에 여기도 보시면 조그맣게도 수납할 수 있게 데드 스페이스를 죽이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는 상판은 아일랜드하고 같이 똑같은 세라믹이고, 여기도 조금 남는 세라믹을 상판에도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홈바에 있는 세라믹도 여기서 한 판 올려드리고, 여기는 정수기를 여기다 두고 식기세척을 여기 두었고요. 로봇 청소기는 사실은 이렇게 띄움 시공이 돼 있어야 되잖아요. 측면에 있거나 키 큰 장에 있으면 조금 보기 싫어서 이 안쪽에 저희가 로봇 청소기 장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분당 정자동 54평형 인테리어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경 디자인의 따뜻하고 아름다운 색감이 여기에도 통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경 디자인은 앞으로도 계속 아름다운 공간을 연출하는 디자인 회사로 거듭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